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주식 전문가 흑기사입니다. 시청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시장이 열리지 않은 주말 토요일 아침입니다. 모든 시청자분들이 그렇겠지만 저도 역시 주말을 좋아합니다. 물론 일을 쉬고 해서 좋아하느냐 하면은 그런 점도 있죠. 아무래도 평일에는 제가 평상시에 업무라든가 이런 거 하면서 방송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겠지만, 물론 그건 모든 분들이 다 그렇겠지만, 그것보다도 저한테는 이제 시청자분들과 이제 소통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주말이거든요. 보통 실시간 방송이라던가 이런 거를 이제 정회원분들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런 주말에 시간적 여유가 많기 때문에 회원님들도 그동안 급하게 일하시면서 혹은 사업하시면서 틈틈이 보시잖아요. 그런 것보다 주말에는 좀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보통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세요. 그동안 리딩으로 풀지 못했던 좀 주식하면서 답답한 점도 여쭤보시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이건 또 왜 안 올라가냐 이런 점도 물어보시고, 그동안 다른 데서 물려있던 종목 이런 게 있는데 이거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느냐, 그러다 보면은 제가 문자나 다른 방법으로 리딩을 하는데 그거에서 만족하지 못하신 분들이 방송에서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방송 중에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평일에 알려드리지 못했던 거 주말에 알려드리면서 궁금증도 해결해드리고 드리려고 노력도 하고 있고요. 그런 거에서 고객님들이 아, 그래도 이렇게 하니까 좀 속이 후련하다라던가, 아, 정말 이렇게 하니까 됐다라는 이런 말씀을 하실 때 저도 전문가로서 보람을 느끼고 그만큼 소중한 시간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특별하게 정회원분들이 아닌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히 많은 이제 주식 초보자분들이라던가 혼자 투자하는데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애를 썩이고 있는 종목들 몇 가지 찝어서 앞으로 흐름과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또 없으신 분들 어떻게 언제 사야 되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고요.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 원래 다시 언급을 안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매수가를 갖다가 좀 제대로 못 짚어드린 것도 같아서 딱 마지막으로 한 번만 그 종목 설명드리고, 대박 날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 종목들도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먼저 LG에너지솔루션 먼저 알아볼 텐데요.
일단 앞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설명을 드린 적은 있는데 주가가 아무래도 신규 상장 종목이다 보니까 주가가 형성이 정확하게 뭐 어디가 저항대고 어디가 지지선이라는 그런 점이 좀 형성이 돼 있지 않다 보니까 주가가 원하는 만큼 올라갈 때가 됐는데 안 올라가고, 네, 뭐 떨어질 것 같은데 올라가고 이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는 신규 상장 종목들이 항상 겪는 문제점입니다. 일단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깊게 파보기 전에 신규 상장 종목들의 문제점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규 상장 종목들의 가장 큰 문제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규 상장 종목은 가장 큰 문제가 모든 주식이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되는 게 일단 기본이잖아요. 근데 공모가 IPO를 하게 되고, 네, 그 다음에 상장을 하게 되면은, 예, 공모가가 이제 정해지잖아요. 이 공모가 같은 경우는 그 주관 증권사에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문제가 예전에 공모가를 갖다가 높여서, 그러니까 상장만 하게 되면은 이 해당 증권사들이 뭐 해당 종목의 이제 주식을 갖다가 이제 보유를 하게 되는데, 일부를 보유를 하게 되는데, 높게 이제 상장을 한 다음에 그걸 매도하면서 큰 이익을 남겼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상장 이수 수수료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거에 대한 이득을 갖다 많이 챙기다 보니까 최근에 원래 적정 가격에 이제 공모가가 정해져야지만 이 적정 값어치가 정해져야, 네, 그 주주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주식 이 해당 종목에 투자할 사람들이 그 공모가에 맞게 이제 그 공모를 하고 상장이 되면 적정 값어치보다 뭐 상승을 하게 되면 수익을 내게 되고, 보통은 예전에는 상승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상장만 했다고 하면. 그래서 공모를 어떻게든 하려고 하고 경쟁률 뚫고 진행을 하는데, 최근에 이놈의 증권사들이 너무 공모가를 높여 잡다 보니까 사고 나면은 상장 이후에 급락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실예로다가 뭐 LG에너지솔루션은 뭐 1경원대에 정말 치열한 경쟁률을 통해서 공모를 받잖아요. 그러면은 많이도 못 받아. 그 자기 투자한 이제 공모를 진행을 한 금액 비율로다가 뭐 한 주에서 10주 뭐 이 정도 받아가지고 진행이 되거든요. 이게 너무 높으니까 사서 얼마 못 가서 이제 급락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이건 뭐 LG에너지솔루션 뿐만이 아니고 말씀드렸듯이 크래프톤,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 뭐 최근에 상장한 종목들이 다 이 모양이거든요.
물론 시장이 하락 영향도 있겠지만 보시면은 카카오페이도 초반에 뭐 약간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했다가 어느 정도 고점으로다가 추가 상승이 나왔죠. 짧게 나왔습니다. 정말 짧게. 그죠? 한 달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여기서 이놈의 이제 그 카카오페이, 그러니까 카카오 대포 내정자가 매도하고 그냥 계속 흘러내렸죠. 물론 시장 영향 있습니다. 다만 근데 그 종목만 그랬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크래프톤 같은 경우는 상장했을 때 엄청난 이슈를 받았던 종목이잖아요. 회원님들 아시는 분들 많겠지만 게임주인데도 게임주 중에서도 엄청난 이제 이슈로다가 뭐 그 상장이 됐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상장하고 얼마 안 돼서 또 이것도 역시 흘러내렸다는 거죠. 보시면은 얼마 상승도 못했습니다. 조금 상승이 나오다가 이것도 비슷한 흐름으로다가 조금 상장 이후에 상승 나오다가 그대로 내리막길을 탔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비일비재하다는 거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뭐 LG에너지솔루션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네, 이런 뭐 공모가가 높은 것과 그 다음에 상장사들이 도의적인 문제가 있죠. 네, 카카오 역시도 상장 이후에 매도를 쳐버렸고, 그죠? 그 다음에 뭐 LG에너지솔루션도 그렇고, 이제 요새는 보호예수가 끝나면은 바로 매각하거나 매도하거나 이런 경향이 많습니다. 물론 카카오 때문에 그거에 대한 보완 정책을 갖다가 세우겠다라고 하긴 했지만 아직까지 정확하게 나온 것도 없기 때문에 이런 점도 주가 하락의 원인이 되고요. 가장 큰 문제, 당연히 매수자 본인의 문제입니다. 이유는 신규 상장이 됐다. 보지도 않아요. 이걸 왜 사는지, 뭐 이 종목의 적정 가치가 얼만지, 뭐 앞으로의 어떤 뭐 상승세가 예상이 되는지, 뭐 하이브 때도 그랬고 그냥 뭐 방탄이니까 사고, 뭐 LG 에너지 솔루션 전기차 이제 가겠지 사고, 그냥 막연하다는 거죠. 이런 점들이 총체적 난국으로 그러니까 사자마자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도 보셨지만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와요. 상장한 다음에. 그럼 여기 파느냐? 아니거든요. 욕심은 또 엄청나게 다 많습니다. 물론 욕심 없는 사람은 없겠지만 이게 뭐 적정하게 얼마까지 욕심내겠다 이런 것도 없고, 그냥 대박 나자, 더 가자, 더 더 더 하다가 이제 처박는 경우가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씀드리다 보니까 제가 너무 말이 많았는데요. 뭐 수다쟁이라 생각하시고 네, 일단 그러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죠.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지금 추세를 갖다가 이제 그래도 반등이 나오려고는 하고 있지만, 네, 45만원대 저항대 있습니다. 45만원에 딱 맞춰서 저항이라기보다는 45에서 44만원 그 사이에 저항대가 좀 강하게 있으니까요. 예, 지금 저항대도 좀 내려오고 있는 모습. 그래서 45만원 돌파해야지 50만원, 그 다음 55만원까지 상승 가능합니다. 물론 그 이후로도 뭐 추가 상승 가능성이 없진 않겠지만 시총 100조짜리입니다. 예, 엉덩이 굉장히 무겁고요. 그래서 만약에 45만원 돌파 실패한다? 하락 추세 이어질 겁니다. 이어질 수밖에 없고요. 40만원 이탈하게 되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손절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나는 이거 뭐 한 10년 들고 갈 거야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뭐 10년 들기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그런 분들 아니면은, 왜냐면 신규 상장 종목의 특성이 저항대도 얇아서 급등도 잘 나오긴 하지만 지지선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하락이 나오게 되면 뭐 한 2, 3개월 하락이 아닙니다. 긴 종목은 저 같은 경우는 한 3년 이상 하락만 하는 종목도 봤거든요. 예, 예전에 보시게 되면 동구바이오제약이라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상승이 나오기는 했지만 보시게 되시면 긴 차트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상장 여기 했잖아요. 여기서부터 3년 이상을 보시면은 2018년도 상장했지 않습니까? 네, 상장을 했는데 여기에서 다 지우고 볼게요. 여기에서 네, 2018년도 상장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보였어요. 그죠? 18년도입니다. 아래 보시면 18년도고 여기서부터 2020년까지 2020년까지 하락세 지속 보이다가 이제 21년 돼가지고 상승장 오고 하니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때 제약바이오주 많이 올라갈 때 같이 흐름 타서 겨우 이제 상승이 나왔었거든요. 이런 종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10년 볼 거다 아니면은 네, 뭐 손절가 제가 말씀드린 가격 LG에너지솔루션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가격 40만원 이탈하면은 손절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반대로 매수 생각하시는 분들은 40만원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보고 그 다음에 수급 확인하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말씀드렸듯이 장기로 보셔야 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카카오뱅크 제가 어제 이걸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너무 제가 좀 장황하게 설명하다 보니까 말씀을 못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해당 종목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설명을 드리는데요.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5만원대 저항대입니다. 5만원 이제 뚫어야 추세가 상승으로 전환 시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역시도 뭐 이상하게 뭐 5천원 단위, 5만원 단위로 끊기는데 55,000원, 그 다음에 7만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55,000원까지 돌파가 나오면 5만원에서 55,000원 돌파가 나오게 되면 이제 추세가 상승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것 역시도 신규 상장 종목이죠. 5만원대부터 55,000원 이 사이가 굉장히 강한 저항대거든요. 만약에 돌파 실패한다 그러면은 추세 하락 이어질 수 있고요. 4만원을 이탈하는지 보고 4만원 재이탈하게 되면 말씀드린 대로 추세가 지속 하락으로 이어질 수는 있습니다. 다만 카카오 같은 경우는 앞으로 좀 상승 가능성이 좀 더 크긴 합니다. 크긴 하지만 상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계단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급등이 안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단 상승 가능성이 더 크거든요. 그러니까 이 점은 꼭 참고하셔가지고 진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4만원 이탈 안 하면은 매수 타점으로 보고 신규로도 진입 가능합니다. 물론 4만원, 5만원에서 55,000원은 다 돌파하고 보시는 게 나으세요. 왜냐면 너무 오래 걸릴 수가 있고 돌파하면 7만원까지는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잘 보셨다가 되도록이면 싸게 4만원 이탈하는지 보고 이탈 안 하면은 진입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금리 인상의 수혜주이기도 하죠. 은행주가. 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주의 깊게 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LG에너지 엔솔, 네, LG에너지 엔솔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종목도 안 볼 수가 없죠. LG화학입니다. 네, 이 종목 LG에너지 엔솔 분사되면서 급락, 지속적인 급락을 이어가고 있죠. 네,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LG에너지화학에서 당연히 이제 주가 상승의 요인은 전기차였는데 전기차 부분이 LG에너지 엔솔로 이제 분사가 되고 상장이 되면서 LG화학에 대한 메리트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지난 방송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5만원 이탈하면 솔직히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55만원 이탈했죠. 네, 이탈이 오늘 나왔고, 그냥 물론 50만원 근처에서 한번 반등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네, 뭐 주식에 무조건이란 건 없기 때문에. 다만 만약에 제가 LG화학을 들고 있다라고 하면은 오늘 손절 쳤을 거예요. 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이건 제 개인 의향이기 때문에 회원님들이 뭐 하시든 안 하시든 상관은 없겠지만 이유를 말씀을 드리면 제가 생각했을 때 일단 오늘 이탈하고 뭐 월요일날 바로 반등이 나오면 괜찮습니다. 55만원 위로. 물론 시장이 빠졌기 때문에 빠진 걸 수도 있죠. 근데 보시면은 대충 보셔도, 회원님들 대충 보셔도 추세 하락이에요. 솔직하게. 추세가 더 급격하게 지금 꺾이고 있잖아요. 추세 하락입니다. 이거 추세 하락에 지지선도 이탈을 했다? 이거 많이 빠지면 43만원, 더 빠지면 38만원까지 갈 수 있어요. 여기가 끝인 것 같죠? 항상 주식의 바닥이 아니라 지하실도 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솔직하게 월요일날 만약에 바로 반등 못 나오고 더 추가 하락 나온다? 그러면은 거의 43만원 간다라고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게 상장된 다음에 바닥권 다지다가 코로나 때 이제 바닥권 왔다가 보시면은 엄청나게 상승이 나온 거예요. 저점 23만원대 갔던 종목이, 저점 23만원대 갔던 종목이 100만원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지금 위치 50만원? 이 저점, 물론 저점 23만원 코로나 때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원래 30만원 정도에 거래됐던 거거든요. 30만원, 뭐 높아도 40만원, 그죠? 네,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위치도 이 아래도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다시 말씀드리는 건데 여기보다 더 아래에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월요일 흐름 보고 아 이거는 만약 추가 빠지면은 저 같으면 손절을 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신규 매수 꿈도 꾸지 마세요. 네, 지금 들어갔다가 진짜 지옥 봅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네, 좀 어렵습니다. 네, 어제 아침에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예, 종목명 언급하지 않기로 했으니까 종목명 빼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보시면은 이거 말씀드려야겠다. 어차피 뭐 사실 분들은 사셔야 되니까. 코덱스 WTI 원유 선물 인버스입니다. 그냥 코덱스 원유 선물 아니고요. 그 다음에 종목 번호가 2710 50입니다. 271050. 왜냐하면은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간혹 가다가 제가 이제 정회원분들도 사세요 하면은 이걸로 안 치니까 그냥 원유 선물을 사버리는 분들이 있어요. 원유 선물은 정베팅이고요. 더 올라갈 거다에 베팅하는 거고, 선물 인버스는 하락에 베팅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확실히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선물 사시면은 큰일 나요. 진짜 안 됩니다. 인버스로 사시고 이 그 번호 입력해서 매수하시면 되고요. 제가 오늘 사셔라 라고만 말씀을 드렸지 올라버렸어요. 유가 올랐는데 인버스가 올라니까 저도 솔직히 조금은 좀 <laughs> 당황했는데, 왜냐면 조금 더 빠지면 그냥 사시면 되니까 말씀드린 거고, 5,000원 이하로 되도록이면 사세요. 4,855원에 이제 종가 맞췄잖아요. 저희 정회원분들 같은 경우도 샀거든요. 샀는데 이거보다는 낮게 샀어요. 4,850원보다 낮게 샀고, 한 번에 사지 마시고 꼭 분할 매수 해주시고요. 5,000원 이하로 사라 했다고 그냥 무조건 막 사고 막 이러면 안 돼요. 네, 이해되시죠? 월요일날 그냥 되도록이면 사라고 해서 5,000원 이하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더 올라갈 경우를 대비해서. 근데 되도록이면 싸게, 여기서도 만약 100만원 살 거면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10만원씩 나눠 사셔라. 이거 단기주 아니고요. 네, 중장기라고 보시고 생각을 하시고 최소한 6개월은 가져갈 수도 있다 생각하시고 진입하세요. 아니면 진입 절대 하지 마시고요. 네, 제가 말이 너무 길었는데 이거 앞으로는 말씀 절대 안 드릴 겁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보신 분, 그 다음에 어제 방송 끝까지 보신 분들만 살 수가 있어요. 나중에 수익 나면 인증이라도 해주시고요. 예, 제가 오늘 이렇게 종목들, 좀 속썩이는 종목들에 대해서 세 가지 알아봤는데 많이 못 알아봤죠. 제가 다 말씀을 못 드려요. 다만 회원님들께서 댓글로다가라도 나 이것 때문에 너무 속상해, 그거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중에서 좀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거 골라서 또 다음 주말에 이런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요. 댓글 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좀 기본인 거 아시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흑기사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고요. 예, 내일 방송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문가 흑기사였습니다.